어, 가봐. 여기 칠 번. 중상급 칠 번. 어. 어, 조심해. 사람들 피해서 잘 다녀. 김대범은 팔을 너무 어색하게 벌리는 거 아니니? 자연스럽게 들어, 자연스럽게. 사무라이 칼 차듯이, 사무라이 칼 차듯이 타봐. 사무라이 칼, 칼, 이거, 니네 타다가, 가끔 가다가 김또봉 너 땅에다가 풀집 뜨는데 잘못 찍으면은 큰일 나. 사무라이 칼 차듯이 들어봐. 야, 사람 있는 데로 가지 말고 왜 저기 타는 사람 저기 좀 쫓아가 왜? 김또봉. 어. 이미 두 개지 새끼야. 빨리 가. 안 봐. 빨리 가, 임마. 형아 어디 가냐? 야야야, 네 옆에 타라. 김또봉 속도가 나면 더 치라. 턴을 더 자주 해. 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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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. 속도가 나면 턴을 좀 더 자주 해. 앞에 사람. 턴, 턴, 턴. 왜 자꾸 사람들하고 붙어가, 김또봉. 턴. 없는 쪽으로 가냐, 없는 쪽으로. 다리 붙이고, 다리 좀 붙여. 다리 좀 붙여. 아빠도 안 붙여, 사실은. 아니? 이거 한 번 더 타자. 또봉이 때문에 안 돼.